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십구 편 목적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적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문장 오형식에서 이 목적어에 대해서 선생님이 자세하게 설명을 했는데 다시 한번 목적어 파트를 문장의 오형식이 아닌 목적어의 관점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목적어입니다. 자, 목적어는 목적어의 개념을 먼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어의 개념을 알려면 이 동사 파트를 알아야 되는데, 이 동사는 움직이지 않은 상태와 움직이는 동작을 나타내주는 말, 이것을 동사라고 합니다. 흔히 동사가 움직이는 동작을 나타내주는 말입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그것은 동사를 반만 아는 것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동사는 상태와 동작을 동시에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은 상태를 나타내는 이 상태 동사와 움직이는 동작을 얘기해주는 동작 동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움직이지 않은 상태를 나타내주는 말은 제일 처음 비동사가 있습니다. 그 다음 become 동사가 있죠. 그 다음 지각 동사가 있습니다. 그 다음 움직이는 동작을 얘기해 주는 것은 첫 번째 자동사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타동사입니다. 그래서 움직이지 않은 상태를 나타내 줄 때는 네, 보어가 필요하고 보어는 명사 또는 형용사가 됩니다. 그 다음 움직이는 동작을 나타내 줄 때 이 자동사는 스스로 움직이는, 주어 스스로 움직이는 아, 이 동사를 얘기해 줍니다. 부수적으로 꾸며주는 말이 와요. 그게 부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사는 부수적으로 꾸며주는 말로서 장소, 방법, 시간, 이유 등을 나타내 주죠. 그 다음 타동사, 목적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타동사의 개념과 목적어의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어의 개념을 볼까요? 목적어란, 자, 우리가 목적어를 설명할 때 한번 볼까요? 어떤 행, 행위의 대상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어떤 행위를 한번 해봅시다.
어, watch라는 행위를 한번 해볼까요? watch라는 행위를 할 때 watch는 우리가 보다입니다. 보는데 우리는 아, 일상생활에서 책도 볼 수 있고 그 다음 티비도 볼 수 있고 그 다음 어, 엄마, 아빠, 우리 뭐 가족 이런 사람들을 볼 수도 있고 그 다음 컴퓨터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자기기 이런 뭐 게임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볼 수가 있는데 보는데 어디로 보나요? 우리 신체기관에서 눈으로 보죠. 그래서 눈목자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본다는 행위를 할 때, 자, 우리는 책을 공, 자, 이렇게 보고, 그 다음 이제 티비를 보고, 그 다음 엄마를 보고, 그 다음 컴퓨터를 보고, 자, 이런 보는 표적을 얘기해 주는 말을 어, 써야 합니다. 그러니까 보는 표적을 얘기해 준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들이 책, 티비, 엄마, 컴퓨터 이런 것들이 다 바라보는 대상을 얘기해 주죠. 그래서 이렇게 바라보는 표적을 얘기해 주는 말을 우리는 표적 적자를 써서 이렇게 목적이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그걸 나타내 주는 말로서 우리는 말씀 어자를 사용해요. 그래서 음, 목적어가 탄생을 하게 됩니다. 영어를 설명할 때 이렇게 한자어로 설명해서 여러분이 목적어가 뭐냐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뭐 목적하는 말이요. 아니면 개념을 잘 몰라요. 그리고 이제 보어와 목적어의 개념을 정확하게 구별할 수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어법적인 어떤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뭐냐면 개념이 모호해집니다. 여러분이 이 목적어와 보어를 이렇게 음, 구분할 수 있는 것은 동사의 개념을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동사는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상태와 움직이는 동작을 나타내 주기 때문에 아, 이렇게 음, 움직이지 않는 상태를 얘기해 줄 때는 비동사, become 동사, 지각동사가 있고 그때는 이제 보어가 쓰이게 되고 목적어는 네, 해, 아, 이렇게 움직이는 동작을 얘기해 주는데 행위의 대상을 나타내 주는 말이구나. 그러면 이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는 항상 어떻게 돼요? 행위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움직여야 된다는 얘기죠. 움직이지, 아, 움직임이 없는 것은 보어, 보어의 어떤 형태를 취하고 움직이는 동작을 얘기할 때는 스스로 움직였으면 부사를 쓰고, 자, 스스로 움직이지 않고 행위의 대상이 꼭 필요한 것은 목적어를 쓴다. 이렇게 알아둬야 됩니다.
그 다음, 네, 그래서 이 목적어를 정리하면 눈으로 바라보는 대상, 즉 행위의 대상을 나타내주는 말을 목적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목적어 꼭 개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한번 볼까요? 목적어의 그런 품사는 뭐가 될까요? 아, 전 이제 이 화면에서 보니까 책, 티비, 컴퓨터, mother 이렇게 어, 사물의 이름 또는 사람의 이름, 신분 이런 것들을 나타내 주는구나. 그래서 목적어의 개념, 목적어의 품사는 명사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 명사는 우리가 이렇게 영어의 단위가 단어와 구와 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명사가 되는 것들이 목적어가 될 수 있고 목적어의 품사는 명사입니다. 명사는 뜻에 따라서 이렇게 단어도 될 수 있지만 구도 될 수 있고 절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명사구, 명사절 이렇게 얘기를 하고 명사구가 되는 것은 어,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to에다가 동사를 쓴 거고 또 하나는 네, 동사에다 ing, 동명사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 명사절이 되는 네 가지가 있죠. 우리 이제 이거 전 그 이 편에서 굉장히 많이 배웠는데, 네, 종속 접속사, 의문사, what, 복합관계 대명사가 있습니다. 절은 항상 뒤에 주어 동사가 사용된다는 것을 알게 되죠. 목적어의 개념은 이렇게 전편에서 굉장히 많이 설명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목적절 또는 명사절은 이렇게 종속접속사, 의문사, what, 복합관계 대명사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 어, 목적어는 품사가 명사고, 그러니까 명사가 되는 것이 단어와 투부정사와 동명사, 종속접속사, 의문사와 복합관계 대명사가 있다. 그럼 목적어 자리에 이런 형태들이 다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 예문을 보면서 실제로 있는지 없는지, 오는지 안 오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 don't know. 나는 모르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뭘 모를까요? The book. 나 그 책 몰라. 이럴 때, 아, 모르는 대상, 행위의 대상을 우리는 목적어라고 했으니까 the book이 목적어가 됩니다. 이렇게 단어로도 쓸 수 있지만 to 부정사로 사용하는 to에다가 동사를 사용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I don't know 해놓고 to solve the problem 이랬습니다. 나는 그 문제를 푸는 것을 몰라.
자, 이렇게 아, to에다가 동사 쓴 것도 올 수 있구나. 그래서 이것은 명사구가 되죠. 그 다음 I don't know swimming in the pool. 나는 풀장에서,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것을 몰라. 언제 수영해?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때. 그 다음, 자, 그 다음 이제 절로 볼까요? I don't know that the girl gave me a gift. 나는 그 소녀가 나에게 선물을 준 것도 모르겠어. 언제 선물을 줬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아, that절이 사용됐군요. 종속 접속사가 사용됐습니다. 그 다음 if나 whether도 쓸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명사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는 that, if, whether입니다. If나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를 나타내 주죠. 그래서 I don't know if she will go to school. 그녀가 학교를 갈 건지 안 갈 건지 잘 모르겠어 라고 할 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if절을 사용한 거죠. 그 다음 I don't know where she will go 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그녀가 어디로 갈지를 모르겠어. 자, 이렇게 의문사로 사용했군요. 그 다음 I don't know what she wants. 나는 그녀가 원하는 것을 모르겠어 라는 표현이죠. 어, what절을 사용했네요. 복합관계 대명사죠. I don't know whatever he teaches me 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그가 나에게 가르쳐 주는 것은 무엇이든지 잘 모르겠어. 이렇게 어, 명사가 될 수 있는 것은 단어와 to부정사, 동명사, 종속접속사, 의문사와 복합관계대명사가 사용할 수 있다 라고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이제 아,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 다음 목적어의 개념에서 목적어라고 했는데 행위의 대상을 나타내주는 말이라 그랬어요. 그럼 동사는 항상 행위를 한다는 거죠. 그럼 다음 예문을 한번 볼까요? I gave you a pencil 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너에게 연필을 준다 라는 표현이죠. 그런데 이 give라는 행위를 할 때는 항상 받는 사람과 주는 물건이 있어야 돼요. 그 중에서 하나가 없으면 말이 안 되는 거죠. 나는 너에게 받는 사람, 그 다음에 연필을 준다 라고 했는데 네가 없으면 연필을 줄 수가 없어요. 또 연필도 없으면 네, 주는 행위를 못하게 되죠. 이렇게 어, 받는 사람과 주는 물건이 동시에 필요한 것을 우리는 그러한 동사를 수여동사라고 해요. 주고받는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받는 사람이 필요하고 주는 물건이 필요하게 돼요. 우리 주는 물건은, 연필은 너에게 직접 가기 때문에 직접 목적어라고 하고, 받는 사람은 아무, 아무 행동도 안 했죠. 그죠? 상대방이 그저 주어서 받았다라고 해서 어, 아무것도 안 한 너를, 상대방을 우리는 간접 목적어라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음, 직접 가는 물건은 직접 목적어, 받는 사람은 간접 목적어라고 하는구나. 여러분 이걸 확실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뭐냐면 간접 목적어 뭐고 직접 목적어 구분을 잘 못해요. 목적어의 개념도 잘 모르니까. 여러분이 뭐니 산, 이제 이렇게 첩첩산중이에요. 하나를 모르게 되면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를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확실하게 그 개념을 알게 되면 나중에는 굉장히 쉬워져요. 그래서 기부라는 행위를 할 때는 항상 받는 사람과 주는 물건이 필요하고, 어, 주는 물건은 직접 목적어라고 하고 받는 사람은 간접 목적어라고 한다. 그러면 이 간접 목적어는 우리가 이제 생명체, 주로 이제 생명체에게 예를 들어서 동물, 식물, 뭐 사람 이런 것에 이제 받는 사람이죠. 예를 들어서 내가 어? 그 식물에게 뭐 장미에게 물을 주었다라고 하게 되면, 장미에게 물을 주었다라고 하게 되면 장미라는 식물에게 물을 준, 준 거죠. 그럼 I give 해놓고 뭡니까? A rose 해놓고 음, water 이렇게 되죠. 음, 그렇구나. 그래서 받는 사람은, 네, 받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이 받는 생명체겠죠. 뭐 나는 개에게 밥을 주었다, 먹이를 주었다, 이런 것도 역시 자, 받는 개, 아, 주는 물건은 밥, 뭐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 주는 물건은 명사가 될 수 있는 모든 범위에 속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그에게 자전거 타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 라고 해봅시다. 그럼 I teach, 나는 가르쳐 주었다 하는 I show, 나는 보여주었다. 누구에게? 그에게 him 이렇게 해놓고 자전거 타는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방법이라고 해서 how to ride a bicycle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 명사가 될 수 있는 이 to부정사의 의문사를 이제 붙였죠. 그죠? 그죠? How to ride a bicycle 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명사가 될 수 있는 모든 것, 모든 범위가 될 수 있구나. 주는 물건들은 물건인 뭐 이렇게 직접적인 물건도 되지만 개념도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품사는 명사가 되고, 네, 주는 물건도 명사 또는 구절 이런 것들이 아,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에 올 수 있구나라는 아, 이렇게 개념을 확실하게 기억을 하세요. 그래서 다음 예문을 한번 볼까요? He give, 아, he give, 아, gave me a book. 그가 나에게 책을 주었습니다.
주는, 받는 사람은 나, 주는 물건은 책. 자, 이렇게 단어로 썼죠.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을 볼까요? He told me that she loves me 라고 했습니다. 그는 나에게 그녀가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말해 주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주는 물건에 뭐가, 뭘 썼어요? 이 that절을 사용했죠. 그래서 직접 목적어에 아, 명사절을 사용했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 She teaches me what love is 라고 했습니다. 그녀가 나에게 사랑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었다 라는 얘기죠. 네, 그 다음 사 번. 그래서 삼 번은 이렇게 보면 what love is 라고 해서 what절을 사용했군요. 절을 사용했군요. 그 다음 아까 또 얘기를 했듯이 사 번 볼까요? My brother teaches me how to ride a bike 라고 했습니다. 내 자전거를 타는 방법을 나에게 나의 형은 가르쳐 주었어 라는 얘기고, 오 번은 She showed me how she went there 라고 했습니다. 그녀는 그녀가 거기에 간 방법을 나에게 보여주었어, 말해주었어. 이런 표현들입니다. 이렇게 아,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까지 그 개념을 여러분한테 가르쳐 드렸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영어 개념을 배울 때 처음부터 확실하게 그 개념을 알고 이렇게 영어를 계속 공부하시면 아, 나중에는 영어 공부하는 어떤 그런 패턴들이 되게 빨라질 거고 이해력도 굉장히 높아질 거고 어, 여러분의 영어 실력이 확실하게 늘어갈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모호하게 이렇게 어, 보어가 뭐고 목적어가 뭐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음, 동사의 개념은 어떻게 나누고 이런 것들을 잘 아, 확실하게 선을 그어서 여러분의 개념을 명확하게 머릿속에 집어넣지 않으면 아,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학교 시험이나 여러분이 회화할 때도 어, 왜 이런 형태들이 이, 이 문장에 오지? 어, 잘 이해가 안 갈 겁니다. 여러분, 개념부터 확실하게 공부하는 습관을 아, 들이시기 바랍니다. 오늘 목적어의 개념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이 아하 잉글리시라고 이제 유튜브 그 주소창에 치게 되면 전편을 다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네, 공부 열심히 하시고 다음 편에 어, 지금 오늘은 이제 삼십구 편인데 사십 편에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안녕.